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상관없어요. 편하게 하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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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 스물다섯 살.
네. 아, 동갑.
웃는 게 되게 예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릴게요.
네.
혹시 평소에 약간 걸음걸이 좀 볼 수 있을까요, 제가?
네. 걸음걸이요? 저는 이렇게 걸어요. 터덜, 터덜.
어, 터덜터덜.
네.
네.
<laughs> 터덜, 터덜.
한잔 하고 오신 것 같아요.
네?
아니, 아니요. <laughs>
네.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영화 보고 게임하는 거.
어, 영화는 어떤 종류 좋아하세요?
저는 약간 로맨스 되게 좋아해요.
로맨스요?
제가 로맨틱한 건 안 좋아하는데 이제 로맨틱한 걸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 보는 걸.
영화 어떤 장르 좋아하세요?
로맨스 좋아하는데 거기에 코미디가 섞여져 있는 걸 좋아해요.
로코.
네, 로코를 굉장히 좋아해요.
아,
린제이 로한이라고 아세요? 킹카로 살아남는 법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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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으니까.
아 들어본 것 같아요. 보진 않았는데. 네. 아, 아, 특기요?
그건 제가 몇 번 본 영화라서. 네. 특기가 어떻게 되세요? 네.
특기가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세요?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잘 부르진 못해요.
그래요? 그럼 한 오 초만 불러주세요.
아, 이거 제, 제가 참가자죠? 노래방 가는 거 되게 좋아하시죠?
그럼요. 코인 노래방.
제가 십 초 정도만 하는 거.
제가 부르면은 부르셔야 돼요.
아, 딴 걸로 넘어.
평소에 그러면은 옷에 관심이 있으세요?
아, 저한테 여쭤보신 거예요?
네.
아, 저는 되게 무난한 거 되게 좋아해요.
성격이 무난하세요?
아, 성격이 무난하다. 패션 보니까 되게 개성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예쁜 옷이면 다 입어요.
약간 색조합 하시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어, 어떻게 아세요?
아, 옐로우 모자 이거 빵 모자인가요?
네, 맞아요. 아메카지. 최근에 어디 여행 다녀오셨어요?
부산 해운대고.
부산, 해운대.
네. 어디 갔다 오셨어요, 최근에?
저요? 저는 러시아 갔다 왔어요. 블라디보스톡이라고 가까운 유럽이고, 네, 한국 사람들 요즘에 많이 다니는 관광지예요.
네. 네. 음, 연애 스타일 같은 거? 그냥?
스타일?
음, 음.
대화가 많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대화가 사실 즐겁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날 때마다 끊임없이 대화가.
그쵸. 네. 데이트를 하게 되면 어떤 걸 주로 하세요?
네. 어, 저는 영화 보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영화도 많이 보고 또 카페를 좋아해서 카페 가서 얘기도 하고 사진도 찍고 뭐 그런 거?
음,
네. 막 딱히 근데 데이트라고 해서 항상 특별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네, 그 사람이랑 있는 것 자체가 특별한 거니까.
음, 그쵸, 그쵸.
네, 뭔가를 막.
어, 되게, 어, 되게 여- 연애 강의 듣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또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악수 한번 할까요?
아, 네.
네. 어, 손이 되게 차가우시네요.
아, 손 씻고 와가지고.
아, 손 씻고 오셨어. 일단은 제가 항상 뵈면 첫 질문으로 걸음걸이를 한번, 예.
아, 걸음걸이요? 저요? 근데 오늘 살짝 다른 게 제 키가 작아가지고 깔창을 깔았거든요.
네. 아, 아, 진짜요?
근데 처음 깔아봐가지고 느낌이 좀 지금 약간 떠 있는 것 같아요.
아, 약간 그러네. 발바닥이 보여요. 아, 장난이에요.
발목 살짝 보여요, 여기.
아, 네. 평소에 옷 스타일 어떻게 입으세요?
저는 무채색 원래 좋아해가지고 블랙이나 화이트나 그레이나 주로 이렇게 입어요.
음, 음.
저 액세서리는 주로 실버 많이 하고.
아, 어 진짜요?
어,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네.
어, 약간 이쪽 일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취미로 되게 잘생기셨어요.
아, 그건 아니고. 아, 원래 네, 뭐. 아, 감사해요. 머리는 보통 이제 쇼컷으로 하시고 하시는 거예요?
어, 제가 언제 잘랐지? 한 삼 년 전에?
삼 년 전?
원래 머리가 이까지, 아, 원래 항상 이 정도였거든요.
아, 원래 기르셨는데.
그래서 막 머리 빗을 때도 뒤로 이렇게 빗고 있어요.
아, 근데 그냥 갑자기.
너무 길어가지고.
아, <laughs> 진짜요? 갑자기 그냥 자르신 거예요?
아, 네, 잘라보고 싶어서 잘랐는데 또 질려가지고 다시 요즘 기르고 있어요.
음, 기르고 계신 거예요?
네.
어. 평소에 이제 뭐 하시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취미 같은 거?
취미요? 영상 만드는 거 좋아해가지고 촬영하고 편집해서 유튜브 올리고 하는 거 좋아해요.
어, 다른 거는 딱히
딱히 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어, 영화 가끔 보긴 하는데 에, 동생한테 보듯이 보는 것 같아요.
취미까지는 아니고. 어. 음, 노래 부르거나 뭐 이런 거 좋아하세요?
아니요.
아, 안 좋아하세요? 평소에 약간 춤은 혹시?
<laughs> 예전에 춘 적은 있었는데.
네. 조금만 제가 볼 수 있을까요?
춤이요?
네, 조금만.
<laughs> 안 되는데?
아, 조금.
어떤 거? 어떤 거?
아, 네, 자신 있으신 거.
노래도 없는데? 아, 너무 창피한데.
아니 뭐 얼마나 대단한 걸 추려고.
뭐? 네.
아, 율동, 율동 뭐 상관없어요. 이런 것도 되고 막.
율동이요? 뭐 이런 거?
아, 네.
이런 거.
어, 뭐, 그러니까 이게 그냥 똑같이 하더라도 저는 그냥 이랬는데 막 이렇게 막 하시잖아요.
아, 느낌이 나오는 거?
춤추는 거 되게 좋아하셨나 봐요.
네, 네. 그렇죠.
음.
근데 막 아주 잘 추는 건 아니라 가지고.
평소에 혹시 연애하실 때 어떤 걸 같이 하는 걸 되게 좋아하세요?
글쎄요, 맛있는 거 먹는 거? 주로 그건 것 같아요.
음, 특별한 거 중에는 뭐 없어요? 뭐 평소에 하는 것들 말고 뭐 이런 건 해보고 싶다 같이.
해보고 싶은 거? 해외여행?
해외여행. 음,
가본 적은 없어서.
강원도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네.
연애하는 사람이랑 해외여행, 아, 가본 적 있구나. 아, 잊고 있었다.
아, 아, 갑자기.
<laughs> 잊고 있었다. 갑자기 기억났네.
<laughs> 아, 네. 뭐 요즘에 관심을 좀 갖고 있는 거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여쭤봐도 될까요?
관심 갖고 있는 거요? 아, 저 그거 좋아해요. 퀸덤. 퀸덤.
티비를 안 봐가지고.
아, 그래요?
네.
네.
그럼 보통 노래 들으시거나 이제 뭐 관심 있어
저는 팝송 많이 들어요. 제시 제이나 뭐 저스틴 비버나 빌리 아일리시.
불러달라고 하면 나가실 거죠? 네.
네. <laughs>
<laughs> 혹시 기분 전환할 때 뭐 주로 어떤 걸?
너무 우울하면 집에만 있고 <laughs> 조금 괜찮다 싶으면 주로 한강에 뛰러 가는 것 같아요.
음. 아, 한강에 뛰러 간다고요? 아, 깜짝 놀랐네.
에, 너무 아 이렇게 뛰러 가는 줄 알았어요.
한강에 뛰어내린다는 줄 알았는데.
<laughs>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피부가 하얗고 생각이 깊은 사람을 되게 좋아합니다.
음.
혹시 이상형 어떻게 되세요?
귀여운? 애교가 좀 있는? 좀 착하고?
뭐 좀 네.
여기까지 할까요? 아웃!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졌지? 어. 첫 번째 분은 사실 제가 무슨 질문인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안 나는데 일단 저는 그냥 이성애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분은 약간 목소리가 조금 특이하셨던 것 같아요.
음.
제가 보기에는 성격도 털털하시고 그런 외모적인 특징으로만 봤을 때 성소수자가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이제 트랜스젠더가 아니신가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네, 생각을 해봤습니다. 세 번째 분은 되게 뭐 아까 여쭤보니까 활동적이신 거 되게 좋아하시고 말투나 이제 이런 거 봤을 때 되게 덤덤하시고 되게 쿨하신 것 같아요. 보이시한 그런 부분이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혹시 어, 레즈비언이 아니실까. 네 번째 분은 되게 그냥 활발하셨고 미소도 이쁘셨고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이성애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왠지 모르게 제 촉이 레즈비언. 다섯 번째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이성애자신 것 같아요. 네, 이것도 그냥 제 촉으로 막 특별하게 제가 질문한 것도 다 <laughs> 너무 쓰잘데기 없는 거기 때문에 <laughs> 추리할 것도 없었고.
동공지진이다, 동공지진.
식사하셨나요, 일단?
뭐야, 이렇게 뭐 인터뷰하는 거야? 말하는 거야?
궁금한 거 있으면 자유롭게 잠깐만 얘기하고.
약간 마지막 찬스예요.
네, 마지막 찬스.
뭐야?
제가 너무 다 아무 도움 안 되는 질문을 해가지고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저.
음, 아시잖아요. 그러면 뼈 있는 질문 한번 해주세요.
긴장하세요.
본인이 제일 긴장하세요.
아, 네. 오늘 뭐 하다 오셨어요?
아, 이게 도움되는 질문.
아, 진짜. 네. 듣고 싶어요, 그냥.
저는 그냥 집에 있다가 왔어요.
자고 일어나서 왔어요.
아, 네.
저도 집에 있다가 왔어요. 저는 자고 일어나서 커피 한잔 하고 왔어요.
네.
전 자고 일어나서 밥 먹고 왔어요.
그냥 할게요.
할 거예요? 괜찮아? 과연 그의 선택은?
어머, 뭐야? 뭐, 아, 뭐야, 어딨어?
과연! 그는!
잠깐만요.
음, 왜 떨려?
그러니까요.
또 있나요?
저는 이렇게 두 분.
두 분, 자, 자, 원래 위치 놓으시고.
일단은 하얀색 입으신 분 그냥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왠지 맞는 것 같아요. 죄송해요. 이게 다예요.
그냥 저스트 촉?
저스트 촉. 질문으로 딱히 얻은 건 없고 그냥 목소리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음.
니코틴 중독이셔가지고.
아, 중독까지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네.
아, 죄송합니다.
안 뽑으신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볼까요, 세 분?
첫 번째 분은 제가 처음에 이제 첫인상 딱 뵀을 때
네?
뭐라 해야 되더라 내가? 아,
존재감도 없는 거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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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마. 아니실 거예요 뭔가.
왜요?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말해도 돼요? 아까 우리끼리 얘기했는데 다 잘 맞는데요. 취미 다 똑같고.
아, 다 똑같죠 근데.
음, 약간 어장치시는 건가?
아니, 촬영하러 와야지. 이 사람이 지금 사십분 채워놨어.
되게 활동적이시고 운동 좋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맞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아니라고 선택을 했어요. 네.
그냥.
<laughs>
그냥이야, 다 그냥?
이건 도박하면 큰일 나실 것 같은데.
아닐 거라고
확신해요?
네, 확신해요, 저 확신해요.
아, 정말요? 오.
마지막 뭔가 바꿀 수 있는 찬스를 드릴게요.
아니요, 저는 딱 이대로 갈게요.
아니, 앞에 분 나오신 분부터 자기소개 간단히 하시고 정체성을 공개해 주시면 돼요.
저는 성소수자가 <laughs> 다시 할게요. 저는 성소수자가 맞습니다.
아,
저는 트랜스젠더고요. 네, 반가워요. 전 예민이라고 합니다.
예민이요?
예, 예민이요. 예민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권예진이고 남자를 너무나 사랑하는 <laughs> 소녀입니다.
아, 네.
저는 스물세 살이고요. 유튜버예요. 유튜버 조송이고 지금은 여자친구가 있는 bisexual입니다.
음, 틀렸구나.
예상 못했어요?
네, 전혀 그냥.
어, 저는 스물일곱 살 레즈비언 이케이입니다.
아, 예?
레즈비언입니다.
아, 네네. 아, 발음이 너무 좋으셔서 제가 아까부터.
저는 제이립스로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네.
아마 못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젠더퀴어 워마섹슈얼이거든요.
네.
성 정체성은 중성이고 여자를 좋아합니다.
음. 그럼 맞춘 거예요? 뭐예요?
틀린 거지.
아, 틀린 거예요?
네, 저 성소수자입니다.
아, 아.
네.
이게 알 수가 없어요, 솔직히.
그 질문할 시간 줬잖아요.
아, 근데 질문이.
소감이 어때요?
어, 일단은 되게 뭔지 모르고 왔는데, 음, 제가 이제 처음에 갖고 있던 선입견이나 그런 편견이 뭐 없지 않아 있긴 했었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그런 것들이 전혀, 예, 관계가 아예 없다는 걸 느꼈고, 네, 다 즐거웠습니다. 저는 진짜 궁금한 게 딱 한 가지가 있었거든요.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 그냥 다.
네.
이게 선천적인 건지 아니면 후천적으로 그냥 시간이 지나서 아, 정체성에 대해서 알게 되신 건지 저는 그게 조금 궁금했었어요.
음...
근데 이거는 선천적, 후천적 나눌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보거든요.
어, 네.
우리도 한국에서 태어나면 한국어를 배우잖아요. 그럼 이게 선천적인 선택이었을까요? 후천적인 선택이었을까요?
네?
어? 그렇지 않아요? 본인은 그럼 선천적 이성애자이신 거예요?
그러게요. <laughs> 저는 뭐죠? 음,
네, 높이 올리세요.
음, 저밖에 안 보이는데?
표정, 표정 왜 때문에 지금?
올려요. 아니, 셀카 잘 안 찍으세요? 평상시에? 그거 하셔야죠. 아니 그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뭐?
어, 울지 마세요. 요, 약간 요런 각도
음,
아, 네.
아시겠죠? 요거 각도 보세요.
내려가세요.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네.
어, 좀 다른데?
네. 하나, 둘, 셋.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아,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이분이 되게 반응이 귀여우셔서 약간 놀려먹는 거를 좀 더
음.
안 되시겠다.
했어야 했는데.
솔직히 못 맞출 줄 알았는데 어떻게 맞췄죠? <laughs> 저만큼은 맞추실 줄 알았어요. 저는 오늘 되게 재밌었어요. 색달랐던 것 같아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바로 맞출 줄 알고. 걷는 거 보여달라고 했을 때부터 저는 아, 들켰구나.
그 EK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 혹여나 괜히 반대로 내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닐까,
음.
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갑자기.
저는 굉장히 잘 맞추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못 맞춘 것 같아요.
마블 음.
저는 맞출 줄 알았어요. 제가 이미지가 딱 뭔가 쇼컷이고, 근데 이게 일반 사람들이 갖는 편견 중에 하나가 머리 짧으면 무조건
음. 아, 그쵸, 그쵸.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을 안 해서 쇼컷은 그냥 아예 생각을 안 했어요.
내가 아우팅을, 아우팅이 되는 것 자체가 두려운 성소수자분들이 있잖아요. 적어도 오늘 같은 상황, 이, 이 정도의 대화에서는 절대 모르니까 괜히 내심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라는 느낌. 나는 오히려 이 사람한테 관찰이나 실험을 하는 건데 느끼는 건 이쪽이 훨씬 느끼는 게 큰 것 같아요. 약간 충격받았어요.
근데 약간 그냥 일반인들이랑 대화할 때랑 비슷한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막 이상형 같은 것도 그냥 일반적으로 물어보기도 하고 하잖아요.
네.
그럴 때마다 살짝 약간 거짓말하게 되기도 하고 그런 게 있긴 하거든요.
어.
비슷한 느낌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
수고하셨습니다.